안녕하세요. 경이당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이벤트는 동서식품에서 주최하는 오레오 블랙핑크 콜라보 티비씨에프 퀴즈 이벤트입니다. 이벤트 참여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. 이벤트 경품으로는 아이패드 에어 세 명, 굿즈 네 종 및 오레오 포토카드 천오백 명, 블랙핑크 피브이씨백 천오백 명, 오레오 포토카드 팔천오백 명, 오레오 블랙핑크 콜라보 스티커 천오백 명, 오레오 피크닉백 천 명, 오레오 기프티콘 구천 명에게 드리고 있습니다. 이벤트 참여 전 아래 유의사항을 꼼꼼히 읽어주신 다음 화면에 보이는 오레오 티비씨에프의 영상을 시청, 퀴즈 세 문제를 푸시고 개인정보 입력란에 이름, 연락처, 주소를 등록하신 후 더보기를 클릭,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를 꼼꼼히 읽어주신 다음 동의하시면 동의하신 후 이벤트 참여하기를 클릭하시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됩니다. 오레오 블랙핑크 구매 후 에스엔에스 공유하시면 당첨 확률이 높아집니다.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벤트 링크는 설명란 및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. 모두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.